해피니스! 안녕하세요. 첫 솔로 앨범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된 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는 정말 솔로 앨범 준비로 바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계속 녹음하고 촬영도 하고 안무 연습도 하고 정말 다양하게 네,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곳곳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혼자 하니까 옆에 의지할 사람이 없으니까 솔직히 그게 제일 걱정이 되는 거예요. 다행히 주변에서 너무 잘 도와주시고 받아주시고 하셔서 재미있게 찍었습니다. 저 그리고 슬기집 하면서도 많이 늘었고요. <laughs> 자신감 없는 나의 목소리. 제 솔로 앨범 티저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굉장히 좋아해 주셔서 저도 만족하고 저도 아끼는 사진들, 영상이 되었습니다. 이게 보면은 뭔가 사연이 있어 보이죠? 서사가 그득그득한데 제가 앨범을 구상한다고 했을 때 첫 번째로 고민해야 될 게 나한테 뭐가 제일 잘 어울릴까예요. 저는 뭔가 화려함보다는 조금 내추럴한 모습이 잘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을 종종 했었어요. 그동안의 화려한 화장과 의상 이런 것들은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좀 색다르게 다가가보자. 이렇게 영화스러운, 그리고 해보지 못한 뭐 상처 분장도 해보고 좀 뭔가 얼굴을 더럽혀가면서 이야기를 한편의 영화처럼 만들어보자 했는데 이게 이렇게 나온 거죠. 요게 나왔을 때 팬분들이 영화해도 될 것 같다고 <laughs> 그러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언젠가 볼 수 있기를 <laughs> 영화에서. 이 무드 샘플러가 공개가 됐는데 그동안에 이제 티저 사진들을 이음새 있게 만들어 놓은 영상인 거죠. 제가 영국에서 찍은 사진인데 영국 가서 화보 사진도 찍었고 저희 레드벨벳의 어, 무대도 보여드렸고 거기서 이렇게 티저까지 찍고 왔는데 놀 것도 놀고 다양하게 영국을 즐기고 왔는데 여기는 영국의 좀 외곽에서 촬영을 한 거라 좀 스산하게 잘 나왔죠. 조금 어려웠던 걸 말씀드리자면 배경이 그냥 빨간색이고 주어진 게 내 몸뚱아리밖에 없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싶었어요. 왜 도와주는 사물이 없으니까. 사진 작가님의 이 구도와 조금 더 악하게 연기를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널 망쳐버리겠어, 너 부셔버리겠어, 약간 이런 무드의 동작들이 나오고 요 사진이 나왔는데 영국에서 찍은 거에 약간 좀 대비되는 느낌으로 나왔죠. 저는 이 착장이랑 메이크업을 했었을 때 뭔가 친절한 금자씨가 생각이 많이 났어요. 뭐 그러면은 그렇게 해야 되겠다 싶어서 친절해 보이게 했어요. <laughs> 원래 그게 더 스산하고 무서운 거 알죠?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인지 모를, 너를 망쳐버리겠어 보다는 그냥 음...
이런 게 더 무서운 사람이라고. 주변에 그런 사람 있으면 조심하세요. 이십팔 일 날 나온 거에 대비되는 느낌으로 촬영을 했어요. 거대 토끼가 이렇게 있고요. 얘 처음 봤을 때 와, 뭔가 되게 묘하더라고요. 이게 다 가발인데 너무 힘드셨을 거예요. 지금 군대 가셨대요. <laughs> 이거 찍고 다음에 군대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거를 쓰시고 저를 번쩍 들기도 하고 했는데 힘드셨을 텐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덕분에 이렇게 멋있는 사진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혼자 하려니까 진짜 이거 생각보다 힘이 드네요. 이게 옆에서 멤버들이 시끄럽게 떠들고 막 장난치고 해야 되는데 이거 뭐 나 혼자 장난치고 나 혼자 떠들고 하지만 뭐 재밌게 나오고 있나요? <laughs> 진짜 슬기집 하는 것 같아. 요것이 바로 포토북 버전. 뭔가 잡지 같아요. 약간 화보집 같은 느낌으로. 어머, 여기 제 포토카드가 있네요. 이거 진짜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제가 많이 찍었거든요. 바로 교복슬기입니다. 교복슬기. 이거 진짜 약간 저 어렸을 때 모습처럼 나온 것 같아요. 저 중학생 때 약간 이런 머리였는데 이 앨범을 다 까면은 다 제 포토카드가 나오잖아요. 정말 다양하게 준비했어요. 그거를 모으는 재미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버전은 요것입니다. 저는 제가 이 상징색을 어떻게 활용할지 좀 걱정이 됐었거든요. 제 색깔이 노란색이잖아요. 앨범의 결이랑 맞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표현해 주실지 몰랐는데 또 기가 막히게 황금색을 찾아서 아주 고급스럽게 또 황금 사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번 포토카드는 약간 얼음공주, 백설공주 스페셜 버전 보여드릴 텐데 이게 good 버전, 요게 이블 버전, 그리고 요게 N 버전입니다. 요게 한 대로 모였을 때가 기가 막히거든요. 이렇게 <laughs> 하나로 모여줘야 이제 비로소 요 그림이 완성된다는 약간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앨범 디자인이지 않나 싶어요. 스페셜이라는 이름이 왜 붙었는지 알려드리자면 제 artwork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보여드리자면 어디 갔냐? 이런 식으로 제가 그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진들이 있고 제가 그림 그린 것들이 이렇게 같이 수록되면서 조금 더 스페셜해졌다. 어머, 이거는 가지고 있어야 돼. 첫 앨범이니까 제 모든 재능을 쏟아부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했었을 때 그래, 그림을 같이 그려 넣으면 참 더 의미 있는 앨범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아, 조금 더 잘 그렸으면 좋겠는데 하지만 그것은 또 차차 제가 보여드리면 되는 거니까.
제가 첫 작사한 곡이 제 앨범에 수록되다니 이거 정말 의미가 깊더라고요. 슬기께 됐어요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어머! 내게 됐다고요? 그래서 이 광대가 안 내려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음, 나 재능 있나 봐 <laughs> 이렇게 하고 좀 뭔가 뿌듯하고 기분이 많이 좋았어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들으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내가 영화 속의 주인공이 돼서 너 내가 한 번만 기회 준다. 그러니까 너 잘해 앞으로 나한테. 약간 요런 의미가 담겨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고하고 싶은 사람을 보고 이 노래를 틀고 이러고 지켜봐. <laughs> 어, 굉장히 무서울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저는 작사를 할 때 어, 계속 그렇게 빙의가 되더라고요. 이 스토리를 계속 생각하면서 거의 영화 뭐 시놉 쓰는 것처럼 이렇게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슬기 못하는 게 뭐야? 어, 원래 없었지. <laughs> 못하는 거 많아요. 너무 많은데 다들 너무 이렇게 오구오구 부둥부둥 해주시니까 힘내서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썸 단계다. 이 사람의 마음을 모르겠어. 이런 내용이 담겨 있어서 그런 썸 단계이신 분들이 좀 재미있게 공감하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당장 라이딩 떠날 수 있다면 가고 싶은 곳은 저는 바닷가를 이렇게 한번 돌고 싶네요. 이 노래 들으면서 바다가 쭉 펼쳐지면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떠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드는데 저 대신 해주세요, 여러분. 엘에이 가서 어떨 때 듣는 것이 좋다 추천해준다면 엘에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핫한 엘에이 거리를 걸으면서 그러면 나는 멋진 핫거리, hot boy가 되는 거죠. 이 노래를 들음으로써. 약간 뭐든지 다 빙의를 해야 돼요. 노래 들을 때. 내가 부른다 생각하고. 아, 이거 읽는 게 너무 힘들어. <laughs> 이런 곡이라고 합니다. 러비를 장악하는 슬기의 매력은 눈빛 아니면 목소리다. 저는 저 눈빛? 아, 눈빛을 가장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요? 아, 저는 제 개인적으로 목소리를, 아, 제 목소리 좋지만은 약간 말할 때 너무 바보 같아가지고 좀 내가 좀 앞으로 고쳐나가야 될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좀 하는 편이에요. 이제 점점 이제 나이도 들 텐데 <laughs> 멋있는 목소리로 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눈빛이라고 하겠습니다.
낯선 끌림 무기력한 너를 봐 feel so bad. 천국을 보여줄게. I'm not the devil. 너 것도 원망해. I don't care. 망가질수록 나를 원해.
여러분, 어떠신가요? 어떠세요?
<laughs> 음, 다른 후보곡들도 있었는데 왜 twenty-eight Reasons를 골랐냐 하면 어, 우선 퍼포먼스를 기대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죠. 슬기 하면은 뭔가 퍼포먼스가 멋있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늘 따라왔었으니까. 근데 이 곡이 뭔가 퍼포먼스를 보여줬을 때 가장 멋있게 잘 나올 것 같았어요. 보컬적인 부분도 놓치지 않는 그런 점도 마음에 들었고. 포인트 안무 러비가 따라할 수 있을까요? 따라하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거든요. 일단 two를 보여주세요. twenty, 그다음 eight. twenty-eight reasons 총. 몰라. 체리. 돼. 나쁜 의도 없어 쿵쿵 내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뭐 이런, 이거는 앉아서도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그냥 계속 어? 장난치면서도 할 수 있어요. 너 밥은 먹었니? 뭐 이렇게 대화하면서도 할 수 있고. 여러분 다 가능합니다. 많이 많이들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다. 우리 러비들 춤 잘 춘다. 교수님 진도가 너무 빨라요. 에이, 다 할 수 있으면서 러비를 믿습니다. 천천히 알려드려요? 천천히. twenty-eight reasons 몰라 도 돼 나쁜 의도 없어 내게. 진짜 쉽다. 익숙해지면 다 가능합니다. 연습할 거죠? 연습해오세요. 다음에 나중에 제가 이제 음악방송 가면은 시킬 거예요. 시킬 거예요. 다 하는지 안 하는지. 타이틀곡도 당연히 좋지만은 음, Bad Boy Sad Girl 좋아할 것 같고. 아니 모르겠어. 못 고르겠어 나는. twenty-eight Reasons 티꾸 코너입니다. 짜잔! 여러분들이 포카 꾸미기를 하듯이 저도 제 티저를 꾸며보도록 할 건데요. 저를 왜 좋아해 주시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까요? 아, 시작부터 너무 좋잖아. 마음에 드네요, 이 말. 러비로 바꿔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스물여덟 가지가 되는 건가요? 더 많아요? 어우, 이거 어떡해. 바이브레이션 기본 탑재된 천상계 목소리. 이렇게 얇은 바이브레이션을 하시는 분을 되게 좋아하고 모창해가지고 이런 게 좀 생겨났어요. 휴먼 히읗체 슬기의 말투가 매력적이에요. 저도 이거 방송 보고선 알아차렸다는 거. 내가 말할 때 이렇게 웃으면서 말하는지 몰랐어. 난 그냥 너무 잘 말하고 있다 생각했는데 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상해. 늘 한결같은 소나무 같은 사람이라서 좋네요, 이런 말. 뭔가 나를 더 굳건하게 만들어주는 느낌? 으, 손톱을 붙인 거여가지고 어떡하죠? 안 돼요. 잠깐. 야, 붙이고 싶단 말이야. 이거 조금 이따 붙이고. 팬사랑 슬람둥이. 러비 없으면은 제가 어떻게 슬기를 입겠습니까? 자, 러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있고, 제가 있기 때문에 러비가 있고. 슬랑둥이도 귀여운 것 같아요. 좋아. 어떤 컨셉이든 이백 퍼센트 소화하는 인간가스 활명수.
이 말도 좋네요. 진짜 저희가 좀 다양하게 많이 해봐가지고 이제 어떤 게 와도 난 할 수 있어. 가끔 허당미가 너무너무 좋아요. 아, 나는 진짜 똑부러진 사람인데. 슬기는 퍼포먼스로 무대를 찍고 웃음으로 횡한 내 마음을 꿰매. 아, 근데 진짜 약간 제 칭찬 감옥에 이렇게 가두는 느낌인데요? 팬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읽고 팬들이 원하는 바를 다 들어주는 멋진 아이돌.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성 이거 맞아요? 궁금해요. 제 어떤 점이 좋고 어떤 모습을 봤을 때 뭔가 영감을 얻고 하는지 그게 제일 궁금해서 많이 물어보게 되네요. 무해한데 유해한 강슬기. 아, 진짜 이거 어쨌든 제 칭찬인 거잖아요. 이게 참 기분이 좋으면서도 쑥스럽고 그러네. 슬기가 하는 일들을 스스로 좋아하는 게 느껴져. 좋아하는 것을 더 좋아하자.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그걸로 또 사랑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곰슬기는 언제나 묵묵히 행동으로 보여줘. 제가 조용하면 뭐다? 뭔가 하고 있다. 갓슬기, 모든 게 완벽한 강슬기. 언제 들어도 좋은 말이지. 갓슬기, 넌 대단해. 아, 민망해요, 솔직히. 이름이 어떻게 또 슬기야. 모든 슬기 화이팅! 이름이 또 어떻게 슬기야. 슬기롭게 자라야지. 슬기 is 슬기. 슬기는 슬기다. 그 말도 좋아해요. 우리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 일 위 강슬기. 우리 엄마 아빠 기준 막 이런 거 있죠. 혼자서도 방송 진행 잘하는 국민 엠씨 강슬기 러비 기준. <laughs> 개신 개방하면 나지. 충격 솔로 데뷔일까지 천사인 리얼 천사 실존. 제가 이제 데뷔하는 날이 천사. 그러니까 시월 사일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천사 실존. 와우. 네, 형님 강슬기 할리우드로 보내버릴까요? 아유, 한국에 있어요. 한국에 있으면서도 갔다 갔다 할게요. 걸어다니는 미담 제조기, 이게 다 어, 러비가 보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천의 얼굴을 가진 표현력 만렙. 아, 또 요번에 곡이 표현을 해야 되는 곡이기 때문에 이런 칭찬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지금 칭찬 감옥에 둘러싸여 있는 것 같아요. 스물여덟 가지가 이렇게나 많았다니. 이렇게 해서 저를 이제 칭찬 감옥에 <laughs> 가둬놨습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지금 또 오십이 분이야, 여러분. 아유, 이거 어떡하면 좋아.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음, 이 고민을 다 느끼시고 이렇게 또 편지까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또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편지들 하나하나가 지금 엄청나게 위로가 되고 큰 힘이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나 뒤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나를 감싸주는 느낌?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없을 사랑이자 평생 내 가수 슬기야. 너무너무 사랑해. 음, 감동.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맞아요. 고민 많이 하고 많이 뭐랄까 이 수식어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아니까 더더욱 더 잘 나오고 싶어서 고민을 많이 하고 그 와중에 이제 멤버들한테 기대기도 <laughs> 엄청 많이 기대고 그랬었는데 하면서 느낀 거는 내 주변에 정말 좋은 사람들이 많구나. 나를 응원해주고 좋아해주는 분들이 너무 많구나. 더 힘내서 앨범 준비를 할 수 있었거든요. 또 따뜻한 말들 너무너무 잘 와닿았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이거 다 가져갈 거예요. 못 다 읽은 거 다 가져가서 제가 집에서 찬찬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혼자 진행해 보는 거는 또 처음이어서 정신없이 후다닥 지나간 것 같은데 할 말이 더 많았는데 아유 이게 또 시간이 정해져 있는지라 제가 뭐라고 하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유 <laughs> 그게 어떡하면 좋아. <laughs> 아, 이거 재미와 감동을 다 놓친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되는데 아유 근데 아주 아주 뜻깊은 날 이렇게 팬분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앨범을 기다릴 수 있다는 게 난 정말 행복한 사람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유 이제 곧 나온다. 지금까지 슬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곧 나와.